냉장고야 여름을 부탁해. 안전한 여름나기를 위한 냉장고 관리법. 늘 곁에 있어 소중함을 몰랐지. 건강한 식생활의 필수품 냉장고. 우리나라 냉장고 보급률은 가구당 1.72대. 필수 생활가전 냉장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할까요? 냉장고 이렇게 관리해요. 가정용, 업소용 공통사항. 외부엔 방열이 잘 되도록 벽과 끼워놓기. 내 외부 먼지 제거하기. 내부는 냉기 흐름이 좋도록 70에서 80% 정도로 물건 채우기. 성에 제거하기. 재상 기능을 이용 송곳 등 날카로운 도구는 사용금지. 다음은 업소용 냉장고 관리 시 주의사항입니다. 냉장고 상단에 물건 두지 않기, 실외기 먼지 제거하기. 설정 온도 유지가 안되거나 소음이 들릴 때 미리 점검하기. 온도 이탈 시 휴대폰으로 알려주는 무선 온도 모니터링 시스템 활용하기. 상상만 해도 오싸. 냉장고 고장 이렇게 대처해요. 첫째, 냉기가 나가지 않도록 냉장고 문 여닫지 않기. 둘째, 가능하다면 정상 작동되는 냉장고로 제품 옮기기. 셋째, 변질 우려 식자재는 폐기해 식중독 등 피해 방지하기. 소일코 냉장고 고친다. 냉장고 철저한 관리 필수입니다. 모두의 건강한 식생활을 위해 꼼꼼한 점검과 철저한 관리로 안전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.